Esta noche tengo.
안녕하세요 님들, 진케이입니다. 오늘은 겨울 방한용품에 이어 배달대행 필수품 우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이 보이는 우비 위주로 구매를 해봤고요. 처음 일 시작하시는 분들 구매에 도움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제품은 폴 레이싱 우비입니다. 사이즈는 미디움에서 쓰리엑스까지 나오는 제품이고요. 적당한 두께감으로 사계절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. 반카라 차이나넥으로 다른 우비에 비해 잠갔을 때 불편함이 덜했고 메쉬 안감으로 통풍도 괜찮았습니다. 포켓은 아웃 포켓으로 양쪽에 달려있고 지퍼 잠금장치와 찍찍이 잠금장치가 이중으로 달려있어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허리 부분도 사이즈 조절이 가능했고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인 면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허리 사이즈 조절하는 기능이 없어 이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.
Can I? Baby?
두 번째 제품은 우비는 아니고 알아이 바람막이입니다. 요즘 같은 간절기 날씨나 비가 깔짝깔짝 와서 우비 갈아입기 애매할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 구매해봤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은 필요해서 산 건 아니고 리뷰해보려고 구매한 건데 요즘 교복처럼 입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비싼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생활 방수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비가 조금 내리는 날에는 자주 손이 갈 듯 합니다. 비싼 데는 다 비싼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돈 많이 벌어야겠습니다.
Ay, fuck it. Now you ducking. When I say I got
세 번째 제품은 모토울프 우비입니다. 사이즈는 스몰에서 투엑스라지까지 나오는 제품이고요. 입어봤던 우비 중에 제일 가벼웠던 우비입니다. 디테일은 전 우비와 거의 비슷했지만 안감 포켓이 있었다는 게 좋았고 입은 듯 안 입은 듯 가볍고 얇아서 여름 장마철에 가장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. 아쉬운 점은 투엑스라지까지 나오는 제품이어서 저보다 덩치가 크신 분들은 사이즈가 조금 제한이 있을 것 같습니다.
Эй, сейчас будет тачдаун, сука, get down. Сол виска, клик, клэк, пиу, пау.
네 번째 제품은 도롱이 우비입니다. 이 제품은 겨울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색상이 예뻐서 구매했는데 안감 메쉬 처리가 안 되어 있어 겨울 외에는 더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무 무거워서 천막 두른 느낌이 났습니다. 한번 입고 고이 모셔둔 상태입니다. 겨울에 다시 꺼내 입도록 하겠습니다.
Panda, panda, panda.
I got broads in Atlanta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대행일을 시작하면서 처음 구매한 제비표 우비입니다. 국내 제작으로 튼튼하고 가성비가 제일 뛰어난 상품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관리를 너무 못해서 한 시즌밖에 못 입었지만 가격 대비 튼튼하고 실용적인 우비였습니다. 유일하게 이만 원대 제품이기 때문에 처음 일 시작하실 때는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습니다.
You are watching a master at work.
다음은 신발 제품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 여름에 운동화만 주구장창 신고 일했는데 발에 땀이 차서 무좀 생길 뻔했습니다. 그래서 기사님들이 슬리퍼나 크록스를 가장 많이 신으시는 것 같은데 슬리퍼는 너무 성의 없어 보이고 크록스는 또 생각보다 비쌉니다. 그래서 그 중간점을 찾아봤는데 이 제품은 제가 판매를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지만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 예상하고 있고 수익금 일부를 기부할 생각입니다. 출처가 없는 음식은 받을 수가 없다고 하셔서 퇴짜 먹을 뻔했습니다. 요 며칠 신어봤는데 아주 편하고 좋았습니다. 일할 때뿐만 아니라 데일리하게 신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 정확한 판매 계획은 없지만 기부 방법 및 구매 의사 남겨주시면 의견 반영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우비와 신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